지금 시험 끝나고 가는 중이에요. <laughs> 나무 완전 푸릇푸릇 예쁘지? 응. 하늘 봐, 하늘. 초록색 하늘도. 맞아. 아, 와, 어때, 어때? 봐봐. 우리의 18. 줄 섰지롱. 탕수육. 맛있겠다, 그치? 맛있겠다. 완전 배고파서 빨리 먹어야 돼. 야.
야, 시험 기간에 코로나 걸려야겠다. 약간 없는 것 같지 않아?
있을 수도 있어. 아, 2학년 전체 왔다 그랬어.
강렬하게
우와.
사로잡는 너의 생각, 너의 심장 다가온 널 보내 그동안 나 얼마나 좋아.
Reach, reach, why don't you be? I just wanna be a star. 떠날게.
그래요, 아무 걱정.
Power, venom, venom.
생각나 하루도 빠짐없이 너와 나 어느새 비슷한
Life, and I never try suicide. Mad to the more and I realize time's up for me, you will see a rise. If you ever heard what I.
지금은 깜깜한 저녁. 집 가는 길.